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24일 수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일본의 스기야마 고 선생님이 저술한 전과의 응급초음파 도라노 막기 참고서란 뜻입니다. 이 책의 내용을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이 전과의 응급초음파 제4장의 여덟 번째 상완동맥 정맥, 네 번째 상지 혈관 증례입니다. 그 중에 쇄골하 동맥류, subclavian artery aneurysm, 두 번째 증례 쇄골하 동맥 협착증, subclavian artery stenosis, 그 다음에 세 번째 증례는 shunt 정맥류, 그러니까 aneurysm of arteriovenous shunt, 네 번째 증례는 shunt 정맥류, 그렇게 네 증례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면 스캔에 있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증례입니다. 쇄골하 동맥류입니다. Subclavian artery aneurysm, 47세 여성입니다. 우측 쇄골 부위에 불쾌감을 주소로 내원을 했습니다. 요거는 쇄골하 동맥류 영상입니다. Convex 초음파로 사용한 확대 영상에서 완두동맥에서 분지하는 총경동맥을 기준으로 관찰한 영상입니다. 총경동맥 분기 직후에 하방으로 주행하는 쇄골하 동맥, 여기 쇄골하 동맥, subclavian artery aneurysm이죠. 요거는 총경동맥이고, 여기는 완두동맥, 총경동맥, 쇄골하 동맥, 여기 dilatation 되었습니다. 국한된 확장의 직경이 15mm를 보이고 쇄골하 동맥류가 시사됩니다. 본증례는 말초동맥류 중에서도 드문 질환이고 원인은 동맥경화성과 흉곽출구증 등 또는 외상에 등 다양한 원인에서 생깁니다. 두 번째 증례는 쇄골하 동맥 협착증입니다. Subclavian artery stenosis입니다. 72세 남성으로 혈압의 좌우 차이가 발견돼서 정밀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요거는 쇄골하 동맥 협착증 영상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쇄골하 동맥 혈전이 여기에 있고, 요거는 쇄골하 정맥입니다. 위에는 정맥입니다. 협착에 의한 mosaic flow, 협착에 있어서 mosaic flow를 보이고 있습니다. 좌측 추골 동맥의 pulse Doppler에서 완전히 역류가 보이므로 쇄골하 동맥 도혈 증후군이 의심됩니다. 좌측 쇄골하 동맥을 칼라 도플러상으로 관찰했습니다. 혈류 신호의 결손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증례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증례입니다. Shunt 정맥류가 되겠습니다. Shunt 정맥류가 됩니다. Aneurysm of arteriovenous shunt입니다. 투석 shunt 증후군입니다. 70세 남성으로 우측 전완 내 shunt 정맥 증설이었습니다. Shunt 정맥류의 영상입니다. 선행 탐촉자로 동정맥 shunt 부위를 관찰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물합된 측측으로 side to side로 물합된 우측 전완 동맥의 낭종상으로 전완 동맥 낭종상의 으로 확장된 정맥이 관찰됩니다. 이 부위가 확장된 정맥이고 여기 낭종상으로 확장된 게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요거는 artery vein이고 여기에 낭종상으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동부의 칼라 도플러상입니다. 낭종상으로 확장된 혈관 내에 혈류의 난류가 보이고 폐쇄와 협착은 관찰되지 않습니다. 다음 증례도 shunt 정맥류입니다. Aneurysm of arteriovenous shunt 투석 shunt 증례입니다. 69세 여성으로 좌측 전완 내 shunt 정맥을 증설했습니다. A가 shunt 정맥류의 영상입니다. 선행 탐촉자로 전완부를 관찰했습니다. Shunt 정맥은 염주상으로 이렇게 확장된 영상이 보입니다. 화살표가 여기 정맥류가 되고 화살촉은 요건 동맥입니다. 동맥, 정맥 dilatation 되어 있습니다. 동부의 칼라 도플라상에서 shunt 부위의 동맥 정맥에는 혈류 신호가 보입니다. 혈전과 폐쇄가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상완 동맥 정맥 증례, 쇄골하 동맥류, 쇄골하 동맥 협착증, shunt 정맥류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